어, 한 명 부름. 이제 한 명을, 마지막 한 명은 이제 블러가 부르면 돼.
구한 사람이 누군데?
행수.
음,
결이님, 행수님도 아세요?
엄청 옛날부터 알았어.
또 행수님이야?
아, 맞네.
질...
같은 팀이었구나.
아,
뿡이님이랑. 맞네.
아 이제 좀 질린다 질려. 왜 또 여기 있어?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행수님, 왜 또 여기 있어요?
아이.
아유, 그 뿡이 뿡이님, 예.
왜 또 여기 있어요, 행수님?
뿡이님이랑 열두 시간 전에 자랭을 했는데
<laughs>
아, 진짜?
<laughs> 분명 열두 시간 전에 자랭을 했는데 이거 자고 일어났는데 또 자랭을 하네.
왜 또 여기 있냐고.
너는 왜 여기냐고.
아, <laughs>
난 결이가 불러서 왔는데 너 왜 여기냐고.
아, 아, 아.
<laughs> 거의 운명 공동체인데?
야, 하, 딱 하루 빼고 맨날 나왔어 지금. 오월, 오월 십오일부터 딱 하루 빼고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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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고 지금.
<laughs>
오월 십오일이면은 그 대회인가?
그 대회 쇼케이스 시작.
이 정도면 사귀어야겠다. 설마 이거 나머지 한 명 이춘향 아니죠?
아,
아, 불렀는데 쉰다 해가지고.
휴.
<laughs> 오빠 편 한 명
아니 행수님 벨베스 할 거임?
어?
부르라고.
어떻게 알았어요?
정글 픽하길래.
아, <laughs> 아니 벨베스 하고 싶은데 자꾸 다찌나더라고요. 가, 가렌 서포터 하던데 사람들이.
아, 오케이 오케이. 도, 돌아가면서 하죠. 저도 벨베스 체, 체험기 해야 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우리 세나 죽었나? 죽었나 보네.
담배 피러 간 듯?
어,
픽하고 담배 피러 가기 국룰이지.
그니까
뭐야?
그 베, 베란다 문 여는 소리 방금. 타임 빌려가지고.
아,
음.
음.
힐, 힐 들어줘. 뛰어와. 힐 들어. 제발. 힐 들어줘. 힐. 힐 들어줘. 힐 들어줘. 힐 들어줘. 씨. 어, good.
물 떠.
담배 빨리 피고 오시네.
아, 워낙에 자주 피다 보니까.
드디어 육 레벨. 보통 오는 타이밍 맞춰서.
오,
<laughs> 왜 안 써?
오,
오, 김뿡!
왜 안 쓰는 거야?
김뿡.
아,
<laughs>
뭐지?
어, 이로써 우리 같이 갈 수 있겠다, 드디어 바텀.
어, 보여주나? 뿡뿡! 이야! 뿡뿡이 다음 자한테 때 우승 못하겠다.
왜요 또?
너무 잘해가지고.
맨날 그 말해 나한테. 아니 잘하면 왜 우승
이게 대회,
아!
못함?
이게 대회 때 잘하면 비싸게 팔려.
스리링.
제리 없으면 우리 딜이 없는데.
가자, 가자, 해보자! 릴리스!
해?
아유, 까비, 까비. 이, 이 못 맞췄다. 이 맞췄으면 됐는데.
어, 나 와볼래요 그러면? 그래도?
와, 잘 싸운다.
어, 깨줘!
와, 쩐다.
개 잘 싸운다, 진 와, 와.
벨베스.
릴리아 엄청 센. 오.
우리 게임 다 하네.
그니까.
아, 내가 선수로 나갔어야지 됐는데. 그치, 뿡아.
그럼요.
우리 호흡 좋은데 말이지.
그러게요. 아, 골카가.
<laughs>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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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
개웃기네.
<laughs>
어디?
아씨, 존나 웃기네.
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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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 아, 개 개웃기네.
<laughs>
<laughs>
아, 여왕이라며.
여왕이 좀 뭐가 없어 보이긴 하네.
그 정도 해야 여왕하는구나.
채통이 너무 없는 것 같은데? 게임 초대가 왜 안 되지?
초대해드렸으니깐요.
아, 우리 디코 안 하는 중. 누나 하고.
어. 나도 디코 껴줘.
아, 얘 지금 일어났네 진짜로? <laughs>
<laughs> 아, 정신이 안
진짜요.
하이.
들어. Hi. 이거 빡겜 자랭이야? 아니면 질겜 자랭임?
즐, 즐겜 즐겜.
즐게임 즐게임.
한 명이 즐겜하면 두 명이 빡겜 해줌.
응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응.
근데 투시야 그건 알아야 돼. 일단 우리 지금 승률 백 퍼센트임.
<laughs>
<laughs>
일단 우리 승률 백 퍼센트긴 해.
출발.
이걸로 지는, 지는 게 더 이상하긴 해. 인베 가실?
바로 가야지.
인베 개쌤 우리.
그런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인, 인베 개쌤 세나 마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아, 딱 알았다. 에투샤님 인배충이네, 약간.
간다 간다! 간다! <laughs> 도해겨!
예, 아, 포켓몬 유저 아니랄까봐 부시 좋아하는 거 봐.
오!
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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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구야? 아, 세나야?
아.
나 아니야.
아, 누구야 방금?
아, 에반데.
아.
아, 에반데.
마나 빠진 거 딱 보면 누군지 알 수 있는데 와, 아니라고 발뺌하는 것 봐 그냥.
아니라고.
기다려 그냥.
미드 비에고.
개고.
붕어 죽는다.
안돼, 미드 죽는다. 더블유 깔아줄게. 슬로우, 둘 다 슬로우! 슬로우, 풀! 나이스, 어때?
오.
Oh my god.
와, 이거 진짜 스웨인 때문에 살았다.
오.
어떤데?
진짜 개쩔어요.
칭찬이 고픈 스웨인입니다.
<laughs>
<laughs>
서포 차이.
진짜 아쉽다. 스웨인 판단.
방금 공데미지 들어간 걸 텐데.
서포 차이.
이올!
아, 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오호호호. 제리 미드네.
밭둘남 김뿡 개섹시해.
바론 사십 초.
다 탄다. 나이스. 살려줄게. 제리플.
어, 근데 에투샤님 그 버튼 하나 누르는 거에 비해서 리액션이 굉장히 크시네.
넹. <laughs>
뭔가.
<laughs>
약간
아, 근데 아까,
생색, 생색러임 약간.
아이 살려줬잖아.
근데 아까 그것 때문에 덕분에 살긴 했는데, 어.
음.
킹아, 킹아.
나이 먹으면 그래, 너도.
나이스.
어 스웨인궁 뺏었다. 이번 용 힘들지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 괜찮아.
아니 네가 괜찮은 게 아니라 우리가 안 괜찮아.
우리가 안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우리 우리가 안 괜찮아. 너는 상관없겠지.
아니 아니 개, 개피면 돼 괜찮아.
우리가 안 괜찮아. 나, 나 그냥 top감.
맞긴 하면 돼. 근데 할만, 할만하다, 진짜.
이거 할만한 것 같은데? 스웨인이
음, 진짜 할만함.
어.
궁 쓰면서 딱 들어가면
오.
나 조냐가 없어 근데.
괜찮아 괜찮아.
바로고.
아!
<laughs> 뭐, 뭐야.
으아!
소리가 너무, 소리만, 오!
아! 아!
오!
아 나이스.
뭐 소리는 어디서 한 십 대 일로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laughs> 진짜로 십 대 일로 싸우는 중?
십 대 일.
<laughs> 롤, 롤 브이알이래.
<laughs>
<laughs>
아, 이즈가 혼자 할 수 있는 없, 없었다.
어.
마이가 보여준다면?
어, 가렌.
어, 가렌?
오 가렌! 오이 체리 선 넘어.
우나 핫걸!
<laughs> 왜 자꾸 제 이름 왜 부르시는 거예요?
<laughs>
그, 크게 외치네.
<laughs> 좋아한다니까? 행수 오빠가.
아니 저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중독되지? 계속, 계속 부르게 되네.
<laughs>
아니 저번에 감블러님이 그거 올렸잖아요 링크.
아, 맞아요.
응.
그거 보고 계속 따라함 저도 모르게 계속. 우나 핫걸.
어, 근데 중독성 쩔긴 해.
음.
좋은 거 보고 갈래?
용 십 초, 용 구 초.
야.
<laughs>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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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
우나 핫걸.
Nice.
아, 나, 맞다. 아, 그만 그만 불러야지.
<laughs>
우나 핫걸.
<laughs> 그만한다며, 그거.
<laughs> 아 맞다. 아 지금
<laughs>
우나 어 우 우나 우 우 우.
우나, 핫걸.
어, 수고하세요.
달라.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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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슬로우.
수고하세요.
아, 도와줘야 돼, 김뿡.
저런 용 용 용 용 나갈게.
보여줄게. <laughs>
골 좋다, 가렌.
준비됐어?
<laughs>
준비됐어?
어, 어.
준비됐어?
오!
응, 뒤에, 뒤에.
오,
준비됐어?
오.
오,
와!
오.
오, 오, 에투샤!
와, 파멸적이다.
일로와 딱지! 아 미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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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좀 이따. 아! 아!
이즈를 궁으로 마무리?
어 이제가 이제 마무리?
죽을 것 같은데?
뭐야, 저거 마고니어 죽을 텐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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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 궁 있어!
우나 핫걸!
나이스. 피하고. 궁 또 있지롱. 일로와.
아.
나이스. <laughs>
<laughs>
캐리.
세상에서 스웨인 가장 재밌게 하시는
<laughs>
역시, 역시 스웨인 장인.
랭킹 일 등일 듯 랭킹 정하면.
아, 잠 깬다.
리얼.
수장.